예수는 좋지만 기독교인은 싫다. 마하트마 간디. 간디는 예수님의 삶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그러나 이후 기독교는 교리로 분열되고 교회는 비대해지고 믿음은 수단이 되는 모습을 보고 분노했습니다. 그래서 간디는 기독교인들이 예수처럼 살았다면 인도는 이미 기독교인의 땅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도 했습니다. 오늘 한국의 교회들은 어떤가요? 설교는 사랑을 말하지만 혹시 이 세상의 돈과 힘을 더욱 소중히 생각하지 않나요? 신앙은 믿음으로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 자기보다 약한 사람을 대하는 태도로 알 수 있습니다. 간디의 비판은 지금의 한국교회를 향한 질타이기도 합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나로 향하는 1분 단상.